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 한번 해볼게요. 어, 팔 벌리만큼 잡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슴 위까지 당겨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뒤로 살짝 당겨줘도 되죠? 네, 간단하죠? 호흡도 중요하고 또 아무래도 어, <laughs> 많이 중요한 부분들이 많은데 어, 이 가슴 위까지 이렇게 쭉 당겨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. 어, 여러분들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앞으로도 한빛티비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